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공인중개사입니다. 아, 그동안 피치 못할 사정이 조금 있어서 영상으로 물건을 소개해드리지 못했었습니다. 또 오늘 오랜만에 영상으로 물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입니다. 아, 그동안 제가 사창 사거리에서 시작해서 영상을 소개시켜드렸, 영상으로 물건을 소개해드렸던 물건이 제법 있었는데요. 이제 사창 사거리, 여기 이제 사창, 사창동 같은 경우에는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다 보니까 수익형 부동산 물건들이 꾸준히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곳은 이제 도로예요. 사창 사거리에서 가경동 터미널 쪽으로 가는 방향에 있는 도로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가 일반 산업단지로 갈 수 있는 셔틀버스들이 다니는 길이기도 하고요. 청주의 메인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많아서 임대 수요가 풍부한 지역으로 수익형 부동산들이 꾸준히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은 오늘 제가 물건지로 소개, 예, 물건지로 직접 이제 가면서 주변의 입지 상황을 조금씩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특징은요, 일단은 입지 조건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좋지만 수익률도 아주 높습니다. 수익률이 십일 점 사 퍼센트가량 나오고요. 이제 수, 지금 십일 점 사 퍼센트의 수익률은 현재 매매가를 조절하지 않았을 경우의 수익률이고요. 매매가가 조절이 된다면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에요. 이제 원룸, 수익형 원룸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면서 찬찬히 둘러볼 텐데요. 도로가에서 아주 초근접해 있는 위치는 아니에요. 도로에서 약 한 이백오십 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곳에 오늘의 물건이 있고요. 이 뒤쪽으로는 어, 원룸주택, 상가주택, 수익형, 어, 상가 다중주택, 그리고 수익형 원룸주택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포진되어 있는 주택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앞쪽으로 도로변에서 가까운 쪽으로는 이제 상가주택들이 조금 더 많이 자리를 잡고, 그 뒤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다 보면은 원룸주택, 다가구주택들이 더 많이 분포되어 있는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출퇴근할 수 있는 셔틀버스가 바로 이제 앞쪽 가깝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주거지역으로도 인기가 있는 지역이고요. 사실 이제 사창동 하면은 충북대학교가 가깝잖아요. 그래서 학생들도 어, 몇몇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사실은 직-, 학생들보다는 일반 직장인들이 훨씬 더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둘러보면서 이제 갈 텐데요. 주변에 이렇게 조금 동네 마트들, 그리고 배달 업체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갑자기 전화가 걸려왔는데요. 그럼 물건지 앞에서 다시 한번 어, 영상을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지 앞으로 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물, 이 건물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수익형 원룸주택이죠. 건물 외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전면은 지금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유리창 부분들은 반사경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반사경을 설치하신 것 같고요. 위쪽에 건물 위쪽 부분은 밝은 색상으로, 그리고 아래쪽은 조금 어두운 색상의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주차는 오 개 주차장 총 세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어, 측면으로 조금 볼게요. 측면에는 도시가스가 설치가 되어 있죠. 도시가스 배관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니까 씨씨티비 일 층에 설치되어 있고요. 측면은, 측면 마감은 드라이피트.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죠. 대리석 느낌이 나는 드라이피트 마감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반대쪽 측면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차들이 다 주차가 되어 있어서 제가 좀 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임대가 다 완료되어서 공실이 없습니다. 공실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그 임대방 내부를 조금 보여드려야지 조금 더 현실감이 있는데 임대가, 임대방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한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도 이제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천정 부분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 측면에 이렇게 작은, 여기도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조금 창고 뭐 물건들을 조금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수관, 우수 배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측면은 마찬가지로 드라이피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분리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 멀리에서 저희 이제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청주분들도 제법 많으시지만 서울 경기권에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업체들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런 재활용 쓰레기나 건물 내 외부 관리는 따로 관리 업체에 맡기시면 큰 비용 없이 편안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우편함을 조금 살펴볼게요. 백칠 호까지, 백일 호부터 백칠 호까지, 이 층에 이백일 호부터 이백칠 호, 삼 층에 삼백일 호부터 삼백칠 호까지 각 층별로 총 일곱 세대씩 해서 전체 스물한 세대, 원룸 스물한 세대가 들어가 있는 수익형 원룸주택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고요. 어, 로비포는 코콤 회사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단조는 조금 그 오래된 옛날 옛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고풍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문입니다.
네, 그럼 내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개수대하고 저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편백나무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 맞겠죠? 나무 향이 확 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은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일 층부터 임대방이 시작이죠. 일 층부터 임대방 시작이고요. 그리고 씨씨티비가 총 삼, 육, 팔, 여덟 개. 화면이 네, 여덟 개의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고 일 층에도 바로 씨씨티비가 보이시죠? 저 모퉁이에. 그러면 이제 임대방 복도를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나무 틀은 보시는 것처럼, 아, 문 틀은 보시는 것처럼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백 퍼센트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어서 세입자분들이 거주하고 계실 것 같아서 목소리가 조금 소근소근, 저도 모르게 소근소근 지어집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비슷한 밝은 색상 계열로 어, 타일하고 문 색깔하고 비슷한 밝은 색상 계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번호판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나요? 네. <laughs> 아기자기한 느낌이 드는 그런 어, 일 층 공간이고요. 일 층 위에 천정 마감도 이렇게 등박스를 좀 널찍하게 뽑으셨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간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원룸 일곱 개 총 일곱 개 들어가 있고요. 이 층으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단조, 이것도 고급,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개인적인 취향은 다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나 계단 밑에 쪽은 여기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부분은 나무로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어, 측면은 타일로 마감을 하셨고 윗부분, 천정 부분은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조금 아담하게 나 있네요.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환기, 복도도 사실 환기를 조금 시켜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창이 조금 아담하게 나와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이 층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도 보시는 것처럼 저 윗부분은 전부 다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끝쪽에 보시면 어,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는 이제 기역자형의 창을 내주셨어요. 밖에서 봤을 때 이런 기역자형의 창들이 조금 건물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냥 투박하게 있는 것보다도 <laughs> 이렇게 나 있으면 건물 밖에서 봤을 때 참 예쁘더라고요. 안에서도 사실 채광이 양쪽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복도 공간이 조금 더 밝습니다. 일 층 부분보다. 이 층 센서 등이 들어오면 밝아질 거고요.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재는 이 층, 일 층 동일하게 사용을 하셨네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시는 문 보이시죠? 여기는 아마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될 건데요. 네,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감재는 전부 동일하고요. 복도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도 이 층 공간도 동일하게 일 층하고 총 일곱 개의 원룸이 들어가 있고요. 임대 백 퍼센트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네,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삼 층도 마감재는 동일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편백나무로 쫙 되어 있네요. 여기는 측면에 창도 일 층보다는 조금 더 큰 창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편백나무로, 우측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고, 어, 좌측은 네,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또 더 크죠, 창이. 창, 프로젝트 창으로 조그맣게 들어가 있지만 햇볕 채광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이 층보다도 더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삼 층 공간이고요. 삼 층도 마감재는 동일합니다. 문 색상부터 시작해서 아, 복도의 측면 타일 마감도 전부 다 마감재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죠. 여기도 보일러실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일러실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얼마든지 관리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 층 공간, 삼 층 임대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요. 삼 층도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총 일곱 세대가 들어가 있는데 역시 백 퍼센트 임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옥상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옥상에 어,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삼 층하고 동일하게 창 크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타일은 요 정도까지, 그리고 위쪽으로는 자, 나무로 다 마감하셨습니다. 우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아이고, 이렇게 한번 쭉 볼게요. 좀 자연 친화적인 건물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나무 마감재, 우드 마감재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우드 마감재가 요즘 자연 친화적인 건물들 많이들 선호하시다 보니까 시멘트 벽돌보다 또 나무를 선호하시는 경우가 더 많으시더라고요. 어, 옥상 공간을 이렇게 막아놓으신 게 문이 열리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위치는 있습니다. 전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옥상 부분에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
네, 나갈 수 있네요. <laughs> 안에서 잠그는 문이었어요. 너무 지레 걱정을 했나 봅니다. 네, 방수 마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물건이 신축 물건은 아닙니다. 신축 물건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세세하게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는 물건인데요. 올라오면서 특별히 큰 하자는 눈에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이제 마감 여기 지금 이천십오 년도 시월 삼십일 날 사용 승인 받아서 임차인들, 임차인분들이 입주하셨고요. 그때부터 계속 공실 없이 수익률 십일 점 사 퍼센트의 수익을 계속 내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제 옥상으로 올라왔는데요. 옥상에서 간단하게, 오늘 날씨가 갑자기 흐려져서 조금 흐릿하긴 하지만 옥상에서 간단하게 내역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대지 면적이 칠십 점 일 평입니다. 그리고 연면적이 구십구 점 팔 평 나왔고요. 현재 여기는 일반 주거 지역입니다. 그리고 원룸 수익형 부동산이고요. 엘리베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없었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있는 삼 층 건물이고요. 일 층에 주차 공간, 오 개 주차장 세 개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층에 원룸 일곱 개, 이 층에 원룸 일곱 개, 삼 층에 원룸 일곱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임대가가 이백에 삼십에서 삼십삼만 원씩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세로 했을 때는 전세가 뭐 사천짜리도 있고 사천오백만 원짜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으로 봤을 때 사실상 영상으로 임대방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지는 못했지만 임대 가격으로 봤을 때 방이 엄청 넓은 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방 자체가 조금 넓게 빠졌다면은 청주 현재 원룸 시세가 적어도 삼십팔에서 사십은 받는데 그거보다 약간 조금 공간이 아담하게 나오지 않았나 하는 예상이 되고요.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사실 전화 예약하시고 사무실로 방문하시면은 세입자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임대방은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공간은 아마 이제 뭐 측면에 있는 방하고 가운데 있는 방하고 분위기나 이런 부분으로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면적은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매도가는 구억 오천만 원 얘기하셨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조절해 드릴 수 있고요. 보증금은 현재 이억 사천만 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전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사천오백만 원짜리가 전세 하나 있고 나머지 전부 다 사천에 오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출은 이억 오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재 제가 이율은 사 점 삼 퍼센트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대출 이자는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제가 평균으로 잡아놓은 게 사 점 삼 퍼센트예요. 어, 신용이 조금 좋으신 분들 또는 대출이 많지 않은 분들은 사 퍼센트 이하로 나오기도 하고요. 조금 대출이 많거나 조정 대상 지역 쪽에 대출이 있는 분들한테는 대출 제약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어, 역시 전화 예약하시고 사무실 오시면 조금 더 상세하게 은행으로 가셔서 상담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억 오천만 원에 대한 이자는 구십만 원 나올 텐데요. 어, 총 지금 월세하고 관리비 포함한 비용, 어, 수익이 오백이십오만 원이라는 월세가 들어와요. 거기서 이억 오천에 대한 이자 사 점 삼 퍼센트를, 사 점 삼 퍼센트가 구십만 원이죠. 구십만 원을 빼고 나면은 실제로 받아가는 월세금은 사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월 사백삼십오만 원. 그리고 연으로 됐을 때는 이제 그거 열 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음, 수익률이 십일 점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아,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매가가 조절이 되고 나면은 수익률은 이거보다 올라가고요. 이제 실제로 내가 투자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실투자 금액 현재는 사억 육천만 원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실투자 금액에 따라서 수익률 역시 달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출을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아니면 전세를 조금 더 놓을 건지, 아니면 전세를 더 줄이실 건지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제가 전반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수익률 좋은 수익형 부동산, 실제로 입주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희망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투자 금액 사억대, 사억 초반대, 어, 까지 현금 가용이 가능하신 분들, 그리고 위치 좋은, 입지 좋은 지역에 부동산을 투자하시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 좀 더 꼼꼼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